짧은 영상을 스크롤하다가 저걸 어떻게 저렇게 빨리 만들었지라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창작자들이 말하지 않는 비법이 있습니다. 아이디어 하나와 몇 초면 충분해요. 그게 전부입니다.
길이 부르면 당신은 당당하게 응답하죠.
Deevid를 소개합니다. Deevid는 즉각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강렬한 비주얼을 만들어주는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계정이 있으면 왼쪽에 있는 어떤 제작 도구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저는 텍스트를 비디오로 기능에 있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면 바로 결과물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자세한 프롬프트를 입력했고 이게 영상 결과입니다.
이것은 Deevid 템플입니다.
원하는 어떤 범위나 스타일의 영상도 시선을 사로잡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플랫폼 내에서 제작된 세련되고 시각적으로 강렬한 영상들도 보여드릴게요. 이 기능은 여러분이 AI에 제공한 이미지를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미지도 제공합니다. AI가 그 이미지 자체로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다른 예시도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피카츄라고 해 봅시다. 텍스트로 영상을 만들고 싶든 이미지로 영상을 만들고 싶든 아니면 스마트 편집처럼 AI가 여러분의 영상을 이렇게 편집해 주길 원하든 모두 가능합니다. 영상을 제공하면 됩니다. 프롬프트를 입력하세요. AI가 영상의 변화를 적용합니다. 컷 편집, 속도 조절, 전환, 자막까지 모두 자동으로 처리해 주기 때문에 오랜 시간 편집에 투자하고 싶지 않은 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점은 Deevid 트렌디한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은 100개 이상의 템플릿을 제공한다는 것이고, 이 기능들을 통해 텍스트, 클립, 이미지까지 몇 초 만에 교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하면 실제로 공유하고 싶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Deevid는 글로벌 콘텐츠를 위한 다국어 영상 생성도 지원하며 광고 크리에이티브, 제품 영상, 소셜 스토리텔링 등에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면 직접 AI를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에 최적화된 내보내기 옵션도 제공합니다. 편집에 반나절 없이 짧은 영상을 만들고 싶다면 지금 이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설명란 링크로 사이트에 접속해 데모 계정으로 아이디어가 영상으로 빠르게 완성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